오케이, 자, 오늘은 이제 검은해골님과 오랜만에 합방을 준비를 했고요. 검은님께서 이제 마크 서버를 만들어 주셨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제가 준비해왔습니다.
오, 잠깐만, 렉이 왜 이렇게 걸려? <clears throat> 게임 소리 테스트 좀 할게요. 검은님 혹시 그 옆에 흙 하나만 캐... 아이, 날 때리지 말고! 아! 아! 아!
아, 소리 잘 들리잖아요.
아!
<laughs>
일로와! 아, 오늘 마크 야생... 뭐라고 해야 될까요, 이걸? 생야생은 아니...
야생이죠.
예, 야생인데 모드 야생.
모드 야생이죠.
무슨 rpg 모드랑 용 모드 이런 거 넣어가지고 용을 잡는 서버라고 합니다.
전투 모드, 전투 모드.
전투 모드. 예, 그래서 캐릭터가 보면은 움직이는 게 이상하죠? 약간 그냥 마크가 아니죠?
이상한가?
슉슉슉. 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
자, 일단 거기가 저희가 살 집이에요.
어, 저 혹시 집 독립해서 살아도 되나요?
어, 그럼 나가세요.
<laughs> 아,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안녕히 계세요. 딱히 가구 모드는 안 깔았는데 그냥 의자에 있어서 의자 샀어요. 여기가 주방, 주방 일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위에는 쿠키가 있답니다. 알아서 드시든가 말든가 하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언제 잃어버릴지 모르니까 다 챙기자.
다 털어가지 마!
<laughs>
그리고 여기로 오시면은 이제 집 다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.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밭이 있는데 종자가 없어요, 저희한테.
저,
집만 있어요, 집만. 종자가 없어요, 종자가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뭐 하면
아, 아니, 꽃, 꽃 한번 심어보려고.
들어가 보시겠어요?
아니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꽉꽉 채워놨어요, 이거.
<laughs> 모루질 여기서 하시면 되고, 이제 여기 이게 다 있거든요.
<laughs> 아, 오케이.
뭐 숫돌, 대장장이 작업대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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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명해 드려야 돼요.
이건 뭐예요?
요게 아이템 등급을 요걸로 조정할 수가 있어요. 무기나 방어구나 도구 같은 거.
어.
그 그거에 아니 뭐야 이건. 이건 기초 재료가 있어야 되는 거라고요. <laughs> 아, 제가 사탕은 안, 안 되니까 제가 대충 드리겠습니다.
아, 사탕은 왜 안 돼요?
요걸 아니, 아니 철거 말.
윌리 웡카 무시하시.
이거 여기다 올리시고 재료를 올리시고, 그건 캔이잖아요.
네네. 아, 내 사탕, 아! <laughs> 아, 안 돼요!
오마이.
안 돼! 내 사탕!
아, 크리에이티브라서 못 먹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여기다 금 올려보세요.
<laughs>
금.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모루 딱 클릭.
와.
아무튼 그 품질작 할 거면 저 밑에 가서 하시면 됩니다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, 자고 가야겠는데요.
어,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날씨가 밤에 어두워. 아!
<laughs>
자고 나서 다음. 오호! 오호!
아, 갈게요, 갈게요.
오호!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오호!
방이 몇 개, 여기 방 써야겠다.
방 네 개입니다.
이거 염색 어떻게 해요?
아, 그거 침대 떼신 다음에 작업대에서 하시면 됩니다.
거, 거 사람이 착하게 생겨가지고 사람이 착하게 생겨가지고 멍청해.
됐어요, 됐어요. <laughs> 아, 무슨 소리예요, 그게.
<laughs>
<laughs> 오케이. 아, 나 침대 거꾸로 설치.
그 비 뭐?
<laughs> 밥, 밥 줘요. 아, 여기 있다.
저도 없어요.
밥 줘.
저도 없다고요.
<laughs> 같이 캐요, 이거.
어,
<laughs>
어, 뭐요, 힐리님 음식 뺏겼나 본데요?
네? 음식을 뺏겼.
지금 업적 떴잖아요.
어, 나 쿠키 어디 갔어?
어, 그 갈매기가 훔쳐가요.
아이씨, 야! 야, 너 어디 갔어? 아이씨.
아, 갈매기 패면 다시 돌려주는데, 아, 못 찾으시겠네.
아이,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? 아니, 뭐 갈매기가 뭐 이러냐?
어, 아, 진짜. 아,
아니, 아, 나무 초기화 됐잖아요. 아, 이거 뭐야, 이게 뭐야, 이거.
아니, 뭐, 뭐요? 아, 거기 있으면 깔려 죽나?
<laughs> 오! 오! <laughs>
<laughs>
어, 뭔가 요리되고 있다. 아, 뜨거!
뭐, 거긴 저희, 저희 집엔 몬스터가 없을 텐데 왜 그러실까?
가스레인지가 뜨겁네요. <laughs>
뭐, 다, 당연한 소리를.
아니.
<laughs> 자, 철이나 구우러 갑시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은 두 개 가져가세요.
네, 오케이, 오케이.
은, 은, 검 만들면 언데드 특효니까.
오, 총도 있어요?
근데 여기 총은 없어요.
건이면? 아, 건, 검.
뭐요? 은, 검, 검.
<laughs> 아, 아니, 아니, 저, 은, 건으로 들어가지고.
은, 검이.
<laughs>
아이씨. 아이, 제 발음 안 좋다고. 어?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자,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은, 검.
아, 와, 음, 검.
아, 쌍칼도 됩니다.
아, 진짜요?
철 쌍검도 됩니다. 아니, 쌍단검, 쌍단검.
아.
말을 잘못했네.
와, 겁나 멋있는데요, 이거? 사스케!
이거, 이거 막 저희 던전 다 들어가셔도 되긴 하는데, 어, 안 들어가야 될 곳이 하나 있긴 해요.
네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먹을 것 좀 하나 먹고 올게요.
시, 현실에서요, 아니면 여기서.
아, <laughs> 현실에서는. <laughs> 여기서요, 여기서.
그, 한번 그럼 얘 좀 잡아볼까요? 이 들소? <laughs> 들소가 뭐, 들소가 먹을 걸 줬나 근데?
아, 그럴까요? 사스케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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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치도리! 아! <laughs>
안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니까. 아이, 뭐 배고픔 해결 되셨네. 일로 오세요.
<laughs> 오! 와, 무기 뭐야, 저거.
여기 갑옷 빨리 챙기세요. 갑옷 빨리 챙기세요.
아, 이런 식으로.
이게 방어도는 별로 안 해요. 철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얘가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 좀 후지게 나와요.
아.
저처럼.
<laughs>
이게 버그가 좀 있어요.
아니, 이 버그고 자시고 눈이 안 보이잖아요, 이거 갑옷이 이러면은.
아니 뭐 <laughs> 그건 어쩔 수 없어요.
<laughs> 아니, 앞이 안 보여. 아, 앞이 안 보여.
이런 것도 있답니다.
오. 와. 손오공.
쓰실래요?
어, 한 번만 해볼래요.
얘는 그 스태미나를 딱히 안 쓰는 것 같아. 아.
와! 와, 잠깐만.
아, 아, 던전이, 던전이 너무 어두워서.
<laughs> 아, 잠깐. 아니, 아니요. 아, 독에서 받겠습니다. 아, 와, 야, 얘 공격이 왜 자꾸 해?
아, 그럼 도계자 여기 들어가서 바꿔, 아!
얘 미 저주받은 무기 이거.
여기 들어가서 바꿔오십시오. 여기 들어가서 바꿔오세요, 여기.
아, 어디요? 들어가면 돼요? 뭐 중.
맛만 보고 오실 거면 맛만 보세요.
우와! 어휴. 어휴.
어, 뭐야, 제 뒤에 있던, 제 앞에 있던 거 아니었어요?
오.
아, 거기 계셨구나.
<laughs> 우치가나타랑 뭐 데몬실 이런 게 있네요.
그거 발, 납도 발도 이- 있습니다. 납도 하면 일반 공격 더 세지고 스킬도 세져요. 지금 납도 하셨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헤키레키 있음. 아.
그거 강화하실 수도 있어요, 이걸로. 어, 근데 그 조심하실 님.
도망가!
어, 여기 집을 만들긴 했는데 집이 너무 좁은 것 같아요, 생각해보니까.
집이요? 아, 근데 이 정도 집이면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? 꽉 차고 뭔가. 어?
창고가 적어요.
아.
아! 뭐해?
아, 뭐야, 뭐야, 아, 뭐야, 아, 엘리베이터가 왜 이래, 이거?
아이씨.
왜, 아, 이거, 아, 엘리베이터가 왜, 아, 위에서 누르고 있어요, 설마?
아, 당연하죠.
<laughs> 아니, 씨.
일로 와보세요. 그 우치가타나 강화하실 수 있어요.
네네네.
요거 들고 그 대장장이 작업대 하시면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데몬 소울에 넣으면? 와!
근데 뭐가 더 좋은지는 저도 잘 몰라요.
근데 얘가 좀 더 멋있으니까 좋은 거 아닐까요?
일단 걔 스킬이 겁나 화려해요.
아, 화려한 것도 제가 좋아하죠.
아, 거의 거기서 쓰시면 제가 죽고요.
가미나리 고큐 이치노 가타 헤키레키 쌤!
어어어어
<laughs>
거기서 써보셔도 될 것 같네요. 아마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해볼게요. 어, 어떻게 쓰는 거지?
에, 평타 평타 그냥 평타. 아니 지금 전투 모드가 아니시잖아요.
<laughs>
저는 농사도 농사 좀 하러 가야겠어요.
아! <laughs> 오케이, 전 강화 좀 하겠습니다.
그거 최고 등급은 레전더리예요. 그 알아서 잘 하시면 돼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알아서 잘 만족하시면 돼요. 아니면 폭망해요. <laughs> 그 적당히 적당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만하셔도 됩니다.
샤프. 어, 쇼트. 아! <laughs> 아, 아, 지금, 아, 오, 몰스리스!
야, 짧은 카타라. 이야.
아, 잠깐만.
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?
몰스, 몰스리스. 어, 고민님 이거 봐보실래요?
아, 아 잠깐만요. 보러 갈게요.
<laughs>
혹시 혹시 빨간색인가요? <laughs>
시뻘개요, 그냥. <laughs>
아, 그거다, 그거구나.
아, 어, 시뻘개요, 그냥.
아, 저 보러 왔습니다. 아, 저도 좀, 좀 웃죠.
아, 여기, 여기 안에 있어요, 안에 있어요.
아, 거기 들어가시지 마시고.
<laughs>
이야.
와, 무기 진짜 멋있다.
뭐야, 우치가 그 그 그 그 그 뭐 뭐 이름이 뭐였지?
얘 싸, 싸, 사추진. <laughs>
발음 발음 구린 거 봐. <laughs> 발음 개구린 거 봐. 씨. 경험치도 쏠쏠하게 들어오고. 그래서 지금 많이 캐고 계신가요?
저요? 아, 지금 저 엄청 많이 캐고 있습니다.
어허.
저 지금 가방.
나중에 확인하러 가야겠구만.
아, 오케이.
아, 힐리님이 한 철 한 다섯 세트는 캐오시겠지.
<laughs>
왜 말이 없으시죠? 왜 말이 없으시죠?
어, 아, 아닙니다. 저만 믿으세요? 예.
비트, 비트 상자, 비트, 오, 오, 저희 맛있는 거 먹을 수 있겠네요. 샐러드.
오.
그렇게 많이 안 채워주네? 맛 없네요. 까비?
도망가! 깍! 따!
뭔 소리요?
따! 따! 와, 저 창 대고 있는 스켈레톤 너무 무섭다.
아, 맞아요. 그거, 그 모드 추가 덕택에 애들이, 스켈레톤들이 무기를 들고 나오거든요.
아.
이, 그, 전투 모션 변경 모드 자체는 없는 거예요, 원래.
아, 죽기 싫어!
자, 여러분, 이제 외쳐줍시다. 힐리 삼고빔.
철이 지금 좀 생기니까 이걸로 다 무기 강화에다 꼬라 박아야지. <laughs>
저거 딱 도박 중독자 마인드인데.
아유, 중독은 아니에요. 전 스스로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요.
뭐?
이십육 개 준비됐다.
뭐?
<laughs> 간다! 될 때까지 한다!
어?
큰, 그,
배치 어쩔 수 아, 안, 만두도 있, 파, 바베큐 꼬, 세운 햄버거.
저 햄버거 먹고 광산 좀 갔다 올게요.